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이 차 영장 집행을 앞둔 공수처가 과연 언제 집행을 이행할지, 성공할 수 있을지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지난 삼 일 시도했던 영장 집행의 실패에 대한 후과가 컸기에 이번 이 차 시도가 마지막이라고 천명한 만큼 과연 어떤 수단을 동원해 영장을 집행할지, 그리고 집행에 성공할 수 있을지에 관심이 모아지고 있는 것인데요. 특히 경찰의 주도 아래 특수 인력과 장비가 투입될지에 대한 것도 관심입니다. 경호처는 지난 집행 이후 차벽과 철조망 등을 보강해 체포에 대비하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이에 경찰이 강력한 무력을 바탕으로 한 특단의 조치를 해야 한다는 주장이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형사기동대 및 경찰특공대, 헬기와 장갑차 등을 투입해 압도적인 무력 차이로 저항을 해제해야 한다는 건데요. 이에 물리적 충돌로 인한 인명사고 등을 걱정하는 목소리도 있지만 이번에도 체포에 실패한다면 공수처의 무능함에 모든 책임이 쏟아지는 것은 물론 이를 시도한 경찰과 법 집행에 대한 원칙이 무너져 더 큰 혼란과 위기가 온다는 것인데요. 어쨌든 조만간 시도될 듯한 이번 이 차 영장 집행이 과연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을지 지켜볼 수밖에 없습니다.